TORTILLA PIZZA.
너무 좋죠, 너무 좋지.
어우,
치즈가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그리고 그 위에 파인애플.
파인애플.
어, 하와이안으로.
아, 루꼴라 좋아하는데.
어, 싸서. 어, 이거 괜찮다.
네.
그냥 먹어, 살 안 쪘어. 잘 먹는다.
잘 드시네.
입이 생각보다 좀 크네,
그러니까.
너무 어렵다. 아. 이제
아, 뭐가 뭐지 저거는?
설명서 진짜 좋아하신다.
어, 그러게.
아, 없으면 안 되니까. 많아.
저게 뭔데?
창문 닦는 거.
창문, 창문 닦는 거, 네. 이게 뭐야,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어, 근데 이거 되게 잘 될 것 같은데.
물을 묻히고.
어?
어떻게 비벼, 이걸?
오!
아, 냉장고 자석으로 써요.
네.
로프를 손목이나 난간에 묶어주세요. 창문 앞뒤로 붙여주세요.
어, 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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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오.
어, 이렇게.
오.
괜찮네.
근데 확실히 좀 힘들긴 하더라고요.
아, 그러네.
네.
자석이 세니까.
어, 뭐야? 아.
묶어놨지?
어제 묶어놨잖아.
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니요. 안 떨어졌어요. 네, 묶었기 때문에. 네.
아.
아, 지겨워. 아.
박살났어?
박살났다고?
잠깐 고장났다.
아휴.
처음 자취했을 때 뭐 이렇게 막 마음에 막 이것저것 샀다가 안 쓰게 되는 거 되게
맞아, 맞아.
많아, 너무 많지.
많잖아요.
자꾸 자석이 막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막 요령 있게 잘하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그러네요.
자신감 가지세요, 그래도.
네.
어, 아니다. 이게 피가 되고 살이 될 거예요.
맞아요, 믿습니다.
다?
어, 그러니까 이게 또 안 닿아. 아, 안 닿는 거예요, 손에.
어떻게 해야
어떻게 저거?
저대로 냅둬야지 뭐.
근데 또 냅둘 수는 없겠더라고요.
이사 갈 때까지?
근데 좀 귀여운데 약간?
반려 부품이라고 생각하고.
그래, 반려 자석이라고 했냐.
아.
아.
집게도 떨어뜨리겠구나.
아, 집게 저거 안 될 텐데. 아유, 아유.
아이고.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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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됐다.
다시 합치.
아니, 더 더러워진 것 같은데?
맞아. 비 오면 저기 버블 파티가 될 거야.
그럼 그때 닦이겠네.
어, 그렇겠다.
그러네.
아, 어. 아, 이 정도면 밖에 잘 보이지?
그럼.
네. 이게 전보다 더 깨끗해져. 그냥 약간 더 더럽게 만든 거예요, 제가 애써서.
어, 방금 새, 새, 새로운 걸 봤네. 본인의 인터뷰를 본인이 대답하는 거.
그러니까 이제 제 효율적이지 못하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laughs> 몸이 좀 고생하는 스타일이에요.
사서 고생하는 스타일이구나.
네.
아유, 야.
엄지손가락 찍혔네.
네. 했다. 아, 깨끗해. 아, 깨끗해졌어.
그러니까 해보는 게 중요한 거야.
어, 맞아요, 맞아요.
해보는 게.
이거 진짜 조심해야겠다.
와.
파인애플이 되게 많다.
과일을 좋아하네.
아.
식단 하시는 것 같은데.
어, 뭐 먹는다.
네.
아우, 제일 기대돼.
어, 배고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TORTILLA?
제가 사실은 피자를 어렸을 때 진짜 좋아했어요. 너무 좋아하는데 근데 제가 다이어트를 계속 하고 있, 있다 보니까 그 느낌만 좀 낸 거죠.
TORTILLA PIZZA.
너무 좋죠, 너무 좋지.
어, 뭐야?
뭐 올려?
메인이 저는 좀 치즈인 것 같아요.
모짜렐라?
네. 그리고 치즈도 사실 그 뿌, 원래는 보통 그 뿌리는 걸로 하잖아요. 근데 저는 두툼하게 느끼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그렇게 그런 걸 사가지고.
어, 저게 저렇게 생겼구나.
생모짜렐라를 먹는.
어우,
치즈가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그리고 그 위에 파인애플.
파인애플.
어, 하와이안으로.
아, 뭐가 뭐지 저거는?
안 골라.
네.
근데 다이어트가 되는 거죠, 저게?
얼마나 되네, 그럼요.
찌진 않아요.
근데 저, 저 피자 치즈는 괜찮나?
찌진 않아요.
아, 치즈는 괜찮아.
안 찌는 치즈. 치즈.
아니, 탄단지가 좀 확실한.
네, 탄단지 중에
안 찌는 치즈는 아니고.
물 빼놔야지. 그렇지, 그렇지.
맛있겠다.
술을 먹을까? 몰라.
뭐야? 보리차 아니야?
저게 위스키야?
무슨 위스키가 대꾸리에 들어있어?
진짜 하이볼이요?
아, 잔도 하이볼 잔이네.
네, 저 샀어요.
낮술?
네.
다이어트야?
그래서 제로 탄산.
아, 그럼요. 제로. 제가 하이볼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제가 예전에 그 일식집에서 좀 홀서빙 알바를 되게 오래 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그 하이볼 만드는 법을 배운 거예요.
아니 본인이 하는 비율 같은 게 있나?
아니 왜 그런 거 있잖아 왜 알바생이 알려주는 꿀팁 이런 거 제일 궁금하잖아.
네.
그래.
전 삼땡땡 그, 그 잔이잖아요.
어, 예.
이렇게 노랗게 동그랗게 돼 있잖아요.
어, 로고.
그, 네, 그 동그라미 맨 마지막 있죠.
네.
그, 네, 거기까지.
거기에 맞추는.
아, 밑 끝에 여기 있으면.
이렇게 딱, 네, 거기 위스키를, 네.
맞아, 알바생한테 배워야 돼.
맞아 맞아.
그럼.
됐어. 이 정도면.
어. 오. 아, 르꼴라 좋아하는데.
뭐지?
어, 싸서. 어, 이거 괜찮다.
네.
그냥 먹어, 살 안 쪘어.
저건 살 안 쪄. 저건 진짜 살 안 쪄.
양이 얼마 없잖아.
그럼.
싸가지고 얇으니까.
라면에 까만 올리브 좀 썰어 넣어.
아,
피자 같이.
그것도 맛있지, 그것도 맛있지.
아유, 미치지.
그 그거 옥수수 옥수수 통조림 그거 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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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살쪄.
거기다가 베이컨도 올리고.
그러니까.
그냥 그럼 피자 시키는 게 아니야?
도미노 시켜, 도미노.
아유.
아, 루꼴라 좋아하는데.
루꼴라 맛있지.
음. 잘 먹는다.
잘 드시네.
입이 생각보다 좀 크네,
그러니까.
너무 어렵다. 아, 진짜 씻어.
아, 근데 피부 진짜 좋으시다.
그러니까. 관리 잘할 것 같아.
어디 이제 클리닉 다니죠? 피부?
네? 어, 안 다녀요. 저는.
안 다녀?
네.
혼자 홈케어야?
저는 그 마스크팩 있잖아요.
어.
그거를 진짜 자주 하고 음. 그리고 저희 엄마가 피부가 진짜 좋으세요.
맞아.
네.
피부 유전이야. 피부는 진짜 유전이야.
음.
맞아.
머리가 기니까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여자들은 이게 불편할 것 같아.
네.
아, 얼마나 귀찮을까?
진짜 귀찮아요.
뭐 하는 거야?
저래.
메탈리카다, 메탈리카.
진짜 락스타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게.
그렇게 해야 빨리 말라요.
맞아.
아마 머리 기신 분들은 그렇게 많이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진짜 안 말라. 난 너무 알아.
원래는 그 옛날에 티아라 선배님의 너 때문에 미쳐라는 곡 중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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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면서 이렇게 머리 치는 동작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양쪽으로 날려주면서 말리면 진짜 빨리 말라요.
아유.
어, 진짜 그 안무네.
그렇지, 그렇지.
아, 이렇게 이렇게.
음.
맞아요. 차,
털면서 찬 공기를 넣어줘야 돼.
내가 미쳐.
오, 금방 마른 것 같아.
네.
시네.
메이커.
네.
그래 하시네. 열심히.
그렇지, 해야 돼.
아, 저렇게 열이 나면 화장품이 들어가?
아, 약간 흡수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화장도.
멀리 가는데 이거 보니까.
어, 나가나 보네.
네. 저 약간 예전에 코덕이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제품에 좀 관심이 많아요.
근데 JOOHYUNYOUNG 쓰는 화장품 궁금한 사람 되게 많겠다.
어.
그러네. 오히려 화장품이 좀.
음, 색조 못 쓰는지.
많다 진짜.
와.
하늘 아래 같은 색조는 없다.
그렇죠.
아하.
어우, 되게 꼼꼼하게. 어휴, 거의 샵인데 여기.
저거 다 어깨너머로 배운. 네.
오.
오, 굴고대기도 한다.
우와. 메이크업 잘하신다.
기본만. 네.
어, 되게 빨라 그리고.
어, 손도 빨라.
뭐를 입으냐.
어, 피팅. 어떤 옷을 또 셀럽할까?
셀럽이요?
아니, celeb, celeb.
어떤 옷을 셀럽을 할까?
Celeb, celeb.
멜빵을 입을까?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진짜 멀리 가는 거야. 엠지다, 엠지야.
아, 바지통 좋다.
너무 다르죠, 아침에.